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은 자매입니다. 저희가 지난 4월 25일 날 이제 저희 14지역에서 그 낙성대에 있는 약사회관에서 이제 지역 집회를 하게 되어졌었는데요. 저희가 그 집회를 처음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제 지역 식구들 마음도 이렇게 잘 모아지지 않고 또 이렇게 4월 달에 교회 일도 참 많아서 준비 과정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제 마음도 부담이 먼저 이렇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마음이 같이 안 되고 그랬었는데, 제가 저희 지역 집회에서 이제 구원 간증을 이제 하게 되어지면서 제가 이제 구원받았던 그 순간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저희는 이제 순복음교회를 저희 가족이 다 다니고 있었고, 이제 아버지 어머니 또 저희가 사남매인데 모두 다 교회에서 정말 이렇게 너무 열심히 각각의 자리에서 봉사하고 이렇게 주님을 이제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제 외부 남들이 보기에 너무 이제 신앙적으로나 그런 부분에 부러울 거 없이 이제 완벽한 이제 그런 신앙생활하는 가족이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이제 제일 먼저 이제 그때 안산에서 이제 집회를 할 때 그곳에 참석하시게 되면서 이제 복음을 듣게 되셨어요. 아버지를 통해서 저희 가족에게 이제 복음이 들어오고, 저희 어머니가 그 다음에 구원을 받고, 이제 언니, 남동생, 이제 언니들이 이렇게 다 구원을 한 사람 한 사람 받으면서 제 마음에 처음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제 이야기가 다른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이 너무 많이 부딪히고, 제가 저희 엄마하고 일단 너무 많이 싸웠었거든요. 근데 제 마음이 어느 말도 듣고 싶지 않고, 일단 이분들이 다 잘못됐다. 도대체 우리 집에 왜 이런 일이 생겼지? 이제 그러면서 제가 나 하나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시 우리 가족을 이제 제자리에 돌려놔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이제 너무 강하게 들어서 여기저기 이제 많이 찾아보게 됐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찾게 된 곳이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탁명환 씨가 운영하셨던 이제 국제종교연구소라고 있었는데, 그분밖에 내가 믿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그쪽에서 이제 이단에 대해서도 연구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나도 그들에게서 이제 상담을 하고 분명히 이곳이 잘못됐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더 마음이 조급해지고 너무 마음이 이제 또 두렵고, 그래서 이제 저희 부모님도 제가 이제 그곳에 보내서 이제 상담을 하게 했었는데, 저는 그곳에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다녀오시면 다시 예전처럼 저희 가족이 화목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렇지가 않았어요. 저희 아버지랑 어머니가 그곳에 가서 다른 얘기 안 하고 구원을 받으신 간증을 쭉 얘기를 했을 때 그들이 어떤 말도 하지 못하고, 선생님처럼 신앙생활을 한다면 문제가 안 되죠. 이제 이렇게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제가 끝까지 믿었던 그들조차도 우리 가정의 이 문제, 이 종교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구나.
이 마음이 들면서 너무 낙담도 되고 정말 괴롭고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두려움도 컸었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상대를 하지 않으면 되지 하면서 아예 이제 대꾸도 안 하고 이제 한 집에 살지만 그렇게 불편한 관계로 지내게 됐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서울제일교회가 있을 때 그곳에서 집회를 하는데 이제 마지막 부탁이라고 하시면서 출근을 하셨대요. 저보고 일주일 이제 집회 한 번만 참석을 해달라고. 예전 같으면 막 내가 길길이 뛰고 그럴 텐데 그때는 이제 싸울 힘도 없고 그냥 뭐 까짓 거 들어주지 뭐 앉아서 들어주는 거 그거 못 하겠냐? 마지막 부탁이고 마지막 소원이라 하는데 이 마음을 가지고 그 집회를 제가 참석을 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제가 이제 복음을 듣게 되어진 거예요. 오랜 세월 순복음교회 다니고 이제 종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도 제 마음에 이렇게 말씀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말씀들이 마음에 있었고 의문이 되어지는 것도 많이 있었는데 너무 단순하지만 그중에 제일 이렇게 마음에서 컸던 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니 이 말씀이 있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우리 가족이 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도대체 이 구원은 뭐지? 근데 어느 누구도 그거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복음을 딱 들었을 때 예수님의 정확한 이름을 알고 예수님이 나를 향해서 하셨던 일들을 내가 정확하게 듣게 되어졌을 때 그 말씀이 이렇게 딱 풀어졌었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내 죄를 담당하셨고 그 피 흘리심이 내 죄를 다 사하신 그 사실을 믿을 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는 그 말씀이 정확하게 내 마음에서 이제 새겨지면서 그동안 그냥 둥둥둥 떠다니기만 했던 그런 많은 말씀들이 아이들 블럭이 짜맞춰지듯이 이렇게 정확하게 짜맞춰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무엇인지 그게 나와 어떻게 상관이 되어지는지가 이제 전부 다 이렇게 풀어지는 그런 시간들이었거든요. 제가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 감사했고 그 이후로 이제 20여 년 시간이 지나는 동안 이렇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집회를 준비하면서 그 구원 간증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큰 거였는데 야, 이게 우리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교회에서 이 집회가 되어졌었고 복음이 계속 전해졌구나. 그러면 우리 지역 집회가 우리가 보기에는 어려워 보여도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고 분명하게 하나님이 이제 은혜를 입히실 심령들이 있겠다. 저희 장로님께서 이 집회를 준비할 때 형편을 보시는 게 아니고 계속 하셨던 말씀이 우리가 끝까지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한 사람씩 초청하자. 내가 보이는 걸 그걸로 인해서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으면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 앞에 믿고 초청하자 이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 마음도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바뀌게 되어지면서 형편이 아니라 우리가 끝까지 그러면은 마음을 함께해서 이 집회를 준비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저희가 이제 집회를 25일 하게 되어졌는데 그날 참 비가 오고 날씨는 정말 안 좋았어요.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분들을 보내주셨거든요. 새로운 분과 이제 또 교회를 떠나셨던 분들도 생각지 않게 오셔서 한 20여 분이 오시게 되어졌었는데 저희도 정말 놀랐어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이렇게 크고 좋은 장소에 우리끼리 있으면 너무 정말 창피했을 텐데 하나님이 그 안에 많은 심령들을 채우셨고 이제 그곳에 오신 분 중에서 이제 20여 년 동안 성당을 다니면서 성당에서 성경 이제 저기 뭐야 성가대 하시고 이제 거기는 구제 사업도 많이 하잖아요. 봉사 열심히 하시고 그런 분이 오셨었는데 이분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개인 교제를 하시면서 구원을 확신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 하셨었거든요. 구원을 받고. 그러면서 저희가 지역 집회 마치고 이제 돌아가실 때 새로 오신 분들에게 이제 마음밭에 써서 책을 한 권씩 이렇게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처음 들어오실 때 표정도 봤었는데 돌아가실 때 너무 감사해하고 웃으면서 다음에 이제 5월 달에 있을 대전도 집회 때도 저희가 다시 초대를 하면서 계속 말씀을 더 들으셨으면 좋겠다고 하니까는 이제 고개를 끄덕이면서 가셨거든요. 이제 그런 분도 계셨고 또 무엇보다 감사한 건 이제 교회를 떠나셨던 형제님 한 분이 오신 거예요. 저 형제님이 이제 우연찮게 어느 모친님 한 분을 이제 집회에 초대하게 되셔서 그날 집회에 이제 운행을 갔는데 이 모친님이 이제 어느 다른 남자분을 이렇게 초대를 했다고 함께 이제 오시게 되는데 이제 저 형제님이 그 형제님을 잘 몰랐었지만 알고 봤더니 그분이 이제 지풍옥 형제님이셨던 거예요. 이 형제님이 집회를 오시게 되면서 이제 목사님하고 교제를 좀 했으면 좋겠다고 먼저 이제 카톡이 왔어요. 저 형제님한테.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예배 마치시고 이제 개인 교제를 쭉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형제님도 너무 이렇게 밝게 책 한 권 받아가지고 가시는데 제가 이제 그 두 분을 집회 마치고 운행을 해드리는데 가면서 형제님 간증을 듣겠어요. 듣게 됐는데 이 형제님이 굉장히 오래전에 구원을 받으시고 이제 교회 안에 들어오시면서 당신의 모든 걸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교회 안에 와서 오랜 세월 봉사를 하셨는데 버스 운전도 하시고 이제 그런 일들을 하시다가 운전을 그만두게 되면서 자기 마음에 이제 교회에 한번 거절을 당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서운함도 되고 하면서 교회를 떠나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떠나서 무슨 일을 하셨냐면은 마을버스 운전을 이제 4년을 하시고 이제 무사고로 해서 이제 개인 택시를 이제 사서 이제 운행을 하신 지 그날이 8일째 되는 날이었는데 형제님이 당신의 그 교회에 떠나왔다 있던 그 삶을 생각을 해봤대요. 근데 자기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한테 복을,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복을 베푸셨던 그게 본인이 교회를 떠나 있었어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신실하게 자기한테 일을 했던 것들을 이제 발견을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섭섭한 마음 하나 꺾지 못해서 교회를 떠나왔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에게 일을 하셨다. 내가 버스 운전을 하는데 사고가 없을 수 없다. 크고 작은 사고가 참 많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사람들 눈을 가리우게 하셔서 나에게 은혜를 입히시고 내가 개인 택시를 하게 하셨는데 내가 돌아갈 곳이 이제 교회더라. 이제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고 이제 형제님께 여쭤봤어요. 형제님, 이제 그러면 저희가 교회에서 뵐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제가 이제 교회로 돌아가야죠. 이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야, 하나님이 이런 분들을 예비하셨고 우리가 뭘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하고 안 하고 이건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시작한 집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어느 누구가 해도 이거는 되는 일이었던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굉장히 기억에 남는 이제 어느 자매님 간증이 있는데, 그 성당을 다니시는 분을 초대했던 자매님이 무슨 간증을 해주셨냐면, 그분이 2007년도에 저희 교회를 처음 왔는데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도 그 마음이 말씀 앞에 꺾이질 않으니까 구원을 못 받고 구원을 받기까지가 3년이 걸렸대요. 자기가 그래서 3년 뒤에 복음을 딱 들었을 때 이 복음이 너무 귀하고 너무 좋아서 혼자 들을 수가 없어서 그 뒤로는 작은 집회나 큰 집회나 계속해서 한 사람씩이라도 꼭 이렇게 초대해서 함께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누군가를 초대하면 그분들이 이제 이 개인 교제를 할 때 본인이 같이 옆에서 목사님들 말씀을 가까이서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이 너무 귀하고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거를 놓칠 수가 없어서 지금까지 구원받은 이후에 계속해서 초대하고 초청하는 일을 게을리할 수 없다. 나는 앞으로도 나를 위해서 계속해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계속 할 거라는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저 한 번도 그런 마음을 저는 가져본 적이 없었는데, 제가 참 이렇게 이번에 그 자매님 간증을 들으면서도 생각된 게, 내가 보는 눈은 아, 이 집회 이렇게 마음들이 안 모아지고 우리 서로 이렇게 너무 분주하고 바빠서 되겠나 했는데 저희 지역에 너무 귀하신 분들을 다 곳곳에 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집회 때 뭐 주차나 뭐 공연이나 누구 초대하는 거 준비하는 모든 일들을 지체들이 다 마음 모아서 그날 하루 정말 하나님 앞에 그날 하루를 온전히 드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구원을 받을 때 그때도 너무나도 복음이 힘있게 일어나는 그 시기였었는데, 지금은 교회를 통해서 지금은 CLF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또 다음 5월 13일 날 또 이렇게 대전도 집회가 있고, 이 집회 앞에 먼저 하나님께서 저희 지역에 이렇게 집회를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어떤 분들에게 마음을 또 드리고 초청해서 또 그 큰 집회 앞에 마음을 쏟아야 할지를 또 가르쳐 주시고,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나를 보는 눈들이 참 많이 발달돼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들을 보면 저희가 5월 대전도 집회에도 큰 은혜를 입을 수 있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져서 간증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그